자, 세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돈을 안 빌려주면 상대는 서운하다며 나를 절규하고 돈을 빌려주면 상대는 돈을 갚지 않으려고 나를 절규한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저는 돈 빌리러 온 사람들을 정말 싫어합니다. 정말 싫어해요. 왜냐? 돈 빌리러 온 사람들 중에 멀쩡한 인간을 본 적이 없거든요. 저도 돈 빌려주고 못 받은 적이 있습니다. 소액이지만. 근데 저를 거쳤던 그 돈 빌려간 사람들 중에 멀쩡한 인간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저만 그러지 않을 겁니다. 보통 돈을 빌려간 사람은 가까운 사람이에요. 직장 동료, 친구 이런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 중에 앞가림 제대로 하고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 뭔가 인성이 바르고 했던 케이스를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다 문제가 있었어요. 일단 앞가림 못하니까 돈을 빌리겠죠. 여러분, 똑같이 직장 다닌다고 똑같이 월급 받는다고 다 앞가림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 제가 매번 앞가림을 강조하죠. 앞가림을. 이 앞가림 뭐냐면 남한테 뭔가 이제 의존을 하지 않는다. 그리고 뭔가 좀 괜한 부탁을 하지 않는다. 이게 포함된 말입니다. 근데 자기도 월급 받는데 이제 돈을 빌린다는 것은 그만큼 돈을 함부로 쓴다는 거죠. 실제로 그랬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인데 어떤 케이스가 있었냐면 이제 같은 직장을 다니는 동료였는데 이 사람이 항상 5만원씩 빌리고 제때 안 갚아요. 이거 받는데 아마 세 달씩 걸려. 근데 나는 애시당초 받겠다는 생각을 안 가졌어요. 왜냐? 이 사람 하는 꼬라지를 보면 돈을 절대 바로 받을 수가 없었거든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사람이 좀 보면 여기저기 이제 좀 갚아야 될 곳이 많은 사람 같았어요. 월급 받는 순간 한 3, 4일 만에 돈 다 쓰는 거예요. 진짜로. 그 사람 웃긴 게 뭐냐 하면 자기가 나한테 그 스마트 보여주더라고. 뭐냐 하면 자기가 월급 받으면 돈이 이만큼 빠져나간다고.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coughs> 월급날 있잖아요. 월급날. 그때 제가 다니던 곳이 월급날이 매월 6일이었거든요. 6일 딱 되는 순간 거짓말 하고 있잖아요. 단 한 시간 만에 카톡으로 뭐 나누는지 아세요? 뭐 땡땡은행 퍼가요. 땡땡보험 퍼가요. 땡땡 신용카드 퍼가요.
퍼가요, 퍼가요, 퍼가요. 이 카톡에 8개 오는 거야. 8개 오면서 월급이 딱 반토막 나는 거예요. 그걸 내가 눈앞에 봤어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죠. 이거 어떻게 된 거냐 하니까 자기가 여기 오기 전부터 빚이 있는데 이거 매달 갚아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이거 갖고 나온 돈이 얼마 없다. 보여주는 거야. 그 멀쩡하지 않은 거죠, 여러분. 네, 멀쩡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나한테 그 돈을 빌린 목적이 뭐냐 하면 뭐 친구랑 술을 먹는데 술값이 부족하다. 아니면 뭐 이번에 사귄 여자친구하고 모텔을 갔는데 모텔비가 부족하다. 뭐 이런 거였습니다. 뭔가 <laughs> 좀 한심해 보이죠? 근데 그냥 5만원 안 받아도 되니까 그냥 빌려줬어요. 몇 번은 갚더라고. 근데 어느 순간 안 갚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됐다 그냥 치웠습니다. 그냥. 네. 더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누가 봐도 돈이 없는 케이스잖아. 돈이 없는데 차를 뽑더라고요. 차를 풀할부로 뽑더라고요. 차도 기억납니다. 그 SM6. 뭐 지금은 그 차가 인기 없는 차인데 그 당시에는 인기 많았어요. SM6가. 그거를 3,200조 뽑더라고요. 풀할부로 당당하게 60개월로. 그래서 얼마 나가냐니까 62만원 정도 나간다 하더라고요. 예. 아니 월급의 반이 차압당하는데. 그래서 그 사람 좀 오래 다니긴 했는데 나중에 돼서 이제 그만두더라고요. 좀 안 좋게 그만뒀습니다. 제가 기억하기에. 뭐 그만두고 나서 연락 끊었죠, 당연히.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요. 그만큼 돈 빌려간 사람들 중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많았다는 겁니다. 문제가 많으니까 돈 빌리죠. 그렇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 뭐 개인적인 사정이 있으면 누구한테 돈 빌릴 수 있고, 뭐 본의 아니게 뭐 부탁할 수도 있고 그런 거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전 다르게 봐요. 사람이 정상적으로 살았으면 돈 빌릴 일을 만들면 안 됩니다. 그렇죠? 전 여지껏 살면서 나만 돈 빌려간 적이 없어요. 기억이 없어요. 혹시나 제가 누구한테 돈 빌렸는데 떼먹었다 하신 분 있으면 유튜브 댓글이나 제 메일로 남겨주세요. 예. 제가 확인해보고 확실하면 다 갚아드리겠습니다. 근데 저는 한 번도 빌려간 적이 없어요. 빌려갈 일을 안 만들어요. 예. 웬만하면 내가 큰 돈 쓸 일을 안 만들어요. 그리고 없으면 그냥 없는 대로 삽니다.
뭐 제가 잘나고 돈 많이 벌었기 때문에 돈을 안 빌리는 게 아니라 저 항상 이렇게 훈련했어요. 너 능력 안 되지? 그럼 돈 빌릴 생각하지 마. 야, 너 돈 많이 못 벌잖아. 그러면 뭐 해볼 생각하지 마. 그냥 참아. 좀 이렇게 훈련이 좀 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정상적으로 여러분이 사회생활 했으면 돈을 가지고 있으면 그냥 빌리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살다 빌릴 수 있지 이딴 말 저는 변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경기가 안 좋아지면 돈이 궁한 사람들이 많이 생깁니다. 자연스럽게. 돈이 궁하다는 얘기는 주변 사람들에게 돈 부탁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런 식의 돈을 빌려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웬만하면 못 받습니다. 웬만하면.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돈을 빌리러 오는 절대 다수의 케이스는 돈을 갚을 생각이 없습니다. 말이 좋아 돈이 빌려달라고 하는 거지 돈을 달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처음부터 갚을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괜히 돈 빌려주고 스트레스 받고, 네, 열받지 마시고 애시당초 그런 일을 만들지 마세요. 그 사람과 관계 깨져 상관없습니다. 독일처럼 빌리고 안 갚으면 지역사회에서 매장을 시켜야 됐거든요. 그런 논리면요, 한국 사람들 중에 한 5분의 1은요 매장당했습니다. 진짜로. 지금 그런 금전관계 안 좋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한국에서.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그런 사람들이 자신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 문제의식을 못 느낀다는 겁니다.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전거래, 명의 대여, 보증 이 세 가지는 절대 해주지 않고 반대로 상대방한테도 부탁하지 않습니다. 급전이 필요하면 신용대출이나 마통을 이용하면 됩니다. 손이란다. 돈은 내 손을 떠나는 순간 그건 내 돈이 아닌 겁니다. 라고 적어졌습니다. 아주 좋은 말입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보통 지인들한테 돈 빌려놓은 사람들은 대부분 갈 때까지 간 케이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분이 여기 중간에 적어놨죠. 급전이 필요하면 신용대출이나 마통을 이용하면 됩니다. 라고 적어졌잖아. 이미 그 사람들은 이용할 걸 다 이용했어요. 신용대출, 뭐 주택담보대출, 마통, 카드론 다 이용했습니다. 더 이상 빌릴 데가 없으니까 지인한테 오는 겁니다. 그리고 나한테 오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다 손을 벌린 겁니다. 이미 가족한테 손을 벌렸고, 네. 형제한테 손을 벌렸고, 돌고 돌고 돌아서 나한테 온 거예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빌려주면 안 되는 거야. 여러분 상식적으로 접근해 보세요. 보통 상식적으로 돈을 빌리려면 은행 가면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근데 이 사람이 은행을 안 가고 나한테 왔을까? 이미 이 사람 은행 갔다 온 사람이에요. 은행 가서 돈 빌렸는데 더 이상 추가 대출이 안 되니까 나한테 온 겁니다. 그러면 나 말고도 여기저기 갚아야 될 돈이 많은 사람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나한테 돈을 빌리러 온 사람은 이미 은행 대출 있고 신용카드 대출 있고 마통 있고 그리고 뭐 가족한테 빌린 돈 있고 여기저기 다 있는 거예요, 이게. 정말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직장 동료 케이스도 마찬가지. 그 사람도 뭐 신용대출, 카드 대출 다 있었어요. 다른 사람 빌린 것도 있었어. 나한테 온 거야. 그럼 내가 어떻게 받아, 이게? 봐봐요. 그 사람 입장 생각해보면 나 말고도 갚아야 될 곳이 많은 거예요. 한 군데가 아니죠, 이게. 내가 빌려준 돈 생각하겠냐고요. 생각 안 할 거 아니야, 이게. 당장 달라고 하는 곳이 많은데. 그러니까 못 받는 겁니다, 이게. 간단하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지금 시기에 돈거래 같은 거 하면 안 돼. 그냥 빌려줘 못 받는다니까, 여러분. 근데 여러분 내 피 같은 돈, 내 생돈을 못 받으면 기분 좋겠습니까? 그냥 넘어갈 수 있나요? 못 넘어가잖아요, 이게. 내 돈인데. 그러니까 애시당초 이런 일을 만들지 말라고요. 괜히 만들어가지고 속앓이하고 싸우고 그딴 거 애시당초 만들지 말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돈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 있으면 그냥 거절하시고 연락 끊으세요. 뭐 그동안 알고 지낸 정 그딴 거 다 소용없습니다. 내 돈을 탐하는 사람은 내 인생에서 없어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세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